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주입니다.
예, 저희들 작년에 어, 저희 선주가 추천하는 캠핑 꿀템 베스트 파이브 뽑은 적이 있는데 이천이십 년도를 맞이해서 어, 조금 바뀌었어요.
<laughs> 네. 네. 네.
저희들이 또 생각하는 또 선주가 생각하는 또 캠핑 꿀템 베스트 파이브 이천이십 년 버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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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 선주가 추천하는 캠, 캠핑 꿀템.
예.
없어도 캠핑은 가능하지 있음으로 해서 캠핑의 질이 높아지는.
예, 예, 그런 겁니다.
<laughs> 네. 작년에 뭐 했었죠?
작년에 이제 다섯 가지 중에 테이블 거리, 그 테이블, 어, 그거도 있었고, 그 다음에 구이바다도 있었고,
어, 테이블 걸이 그것도 있었고, 구이바다, 그 다음에 이거 저거 했었나? 밥통? 어, 밥솥.
밥솥, 어, 밥솥도 있었고, 그리고 또,
어, 밥솥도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잘 모르겠어. 우레탄창 했었나?
어, 우레탄창 있었고, 뭐, 그런 형태로 저희들이, 어, 한번 꿀템을 소개했죠.
어, 어, 어. 어, 어. 네.
그래서 이천십구 년 버전의 캠핑 꿀템도 아주 알찬 것들이 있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 혹시 있다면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이 사람 마음이 이렇게 조금씩 변하잖아요. 올해 또 선정하는 게 또 틀려졌어요.
예, 그렇지. 그렇죠.
물론 잘 사용하고 있지만 앞전에 추천드렸던 것들도, 네, 요번에 새로 이렇게 드렸던 것들도 있고 하니까 그거 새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음. 예. 음. 예.
네.
자, 그럼 베스트 파이브 중에서 첫 번째 뭐죠?
첫 번째, 첫 번째는 그리들과 해바라기 버너 세트.
예.
<laughs> 요즘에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아, 그리들. 예, 지금 어느새 저희들 구이바다가 조금씩 입지가 좁아지고 있고요.
어. 근데 구이바다도 쓰고 있어요.
이 그리들, 어, 쓰고는 있는데 입지가 점점 점점 좁아지고 저희들 그리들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 그리들은 단순히 그리들만 추천하는 게 아니라 선주가 그리들과 이제 가스통, 해바라기 버너 요 세트를 추천하는 건데, 자, 잠깐 한번 볼까요?
네. 네. 해바라기. 네. <laughs>
쭉 보시면요. 자, 여기 이제 그리들입니다. 그죠? 그리들 바로 아래에 보면 저기 해바라기 버너가 있어요. 해바라기 버너 밑에는 여기 가스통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구조입니다. 자, 근데, 어, 요걸, 아이고, 어, 근데 요걸, 어, 추천하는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되나요?
아, 여기다가 요리해 먹으니까 맛이 틀리더라고요.
아, 맛이 틀리다.
네.
예.
고기 구워 먹기도 좋고 볶아 먹는 요리에도 많이 볶아 먹잖아요. 네, 볶아 먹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판이 넓어가지고 요리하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음. 어, 노-, 요리하기 좋아요.
이게 네, 토스트 이런 거 하기도 좋고.
어, 토스트, 토스트, 맞아요.
네.
저희들 얼마 전에 토스트 할 때, 처음에 구이바다로 할 때는 막 빵도 굽고, 그 다음에 어, 손이 너무 많이 가더라고요.
네. 어우, 너무 손이 많이 가가지고. <laughs>
근데 이제 요거 그리들에서 토스트를 하니까 이게 큰 여기 그리들 위에서 빵 여러 개 굽고, 그죠?
네. 네.
햄도 굽고, 여러 가지 같이 동시에 할 수 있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네.
예.
요, 여기서 요리하니까 제가 뭐 요리사가 된 듯한 느낌?
아, 그래서 요리하는 재미도 있고요.
<laughs> 네.
예, 둘러 앉아가지고 같이 이제 요리를 같이 도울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그죠?
네. 어, 나은이도 요즘에는 같이 하잖아요. 네.
예, 자, 그래서 저희가 이 그리들 조합의, 어, 가스통과 해바라기 버너 요 조합 요거 베스트 파이브 중에 한 가지.
어. 어. 네. 네. 첫 번째로 뽑았었습니다.
첫 번째 뽑았고요.
<laughs> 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요거는 모이라테이블.
모이라테이블.
아, 네.
아,
요거 진짜 이 물건이더라고요.
음,
요게 동그랗게 둘러 앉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 그리들이랑 같이 쓰기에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 요즘에 또 이렇게 거-, 겨울에는 난로를 여기다가 세팅해서 하니까 공간 활용도가 너무 좋았어요.
예, 그렇죠. 어, 음, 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정말 저희들 이제 겨울 동안, 이번 겨울 동안 이 모이라테이블 요걸 가지고 어, 너무 잘 썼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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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 쓰고 있었어요. <laughs> 네.
좋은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일단은 제가 느끼는 모이라 테이블의 가장 큰 장점은요, 여기 공간 활용이 좋아요. 거실 공간이 확 살아납니다.
그쵸. 네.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동그란 원형 테이블 주위에 이제 앉으니까요, 이게 난로 공간을 따로 이렇게 공간을 확보 안 해도 돼요. 이 중간에 난로를 넣어버리면 이제 난로 테이블이 돼버리니까요.
그쵸. 응. 음.
그래서 이제 공간 활용이 좋았다는 점.
네.
그 다음에 선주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리드를 놓기도 상당히 좋고요. 그죠?
네.
음.
난로를 놓기도 좋고, 그, 그리들을 놓기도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많은 인원의 가족이 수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음.
여섯 명까지도 충분히, 확장을 안 해도 여섯 명까지는 충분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확장도 할 수 있다라는 거.
<laughs> 그쵸.
자, 조금 더 옆에 이렇게 조금 더 테이블을 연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옵션으로 이제 확장 테이블이라고 있는데, 여기 딱 홈이 있죠. 이 홈에다 딱 걸어 체결을 해주면요, 또 늘어납니다. 그러면 더 많은 분들을 또 수용을 할 수 있는 테이블이 되는 거죠. 그죠?
그쵸.
예.
네. 그래가지고 저는 엄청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요거 새로, 새로 추천드리는 이 꿀템.
예.
두 번째, 두 번째였나 이게? 어, 네, 두 번째입니다.
예, 두 번째. 두 번째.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두 번째까지 다시 달려왔는데요. 베스트 파이브 중에 이번에 세 번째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 아, 요것도 저희, 저희는 저기 이사 박스를 운반 상자로 썼잖아요.
예. 음, 예, 맞아요.
네, 예전에.
예.
근데 그것도 너무 잘 사용하고 가격 저렴하고 깨지지도 않고 너무 좋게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여기 폴딩 박스, 폴딩 박스를 접했는데 <laughs> 요것도 괜찮아요.
어. 예.
진짜 괜찮더라고요.
예. 예.
이렇게 저는 shelf를 따로 쓰지를 않았어요. 근데 운반 상자로도 쓰고 요렇게 shelf로 이렇게 쌓아가지고 여기 물건 정리해서 놓을 수 있는 걸로 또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지금 수건으로 살짝 막아뒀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아니, 지저분해. 싫어.
안에, 안에는 지저분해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폴딩 박스입니다. 폴딩 박스.
네.
저희들 이제 케이수환 채널을 이제 보시는 분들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어, 빅엔트 폴딩 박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빅엔트 폴딩 박스 베스트 아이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빅엔트 폴딩 박스 사십팔 리터에는 대차도, 어, 붙어가지고, 어, 이제 도르래처럼.
네, 네.
어, 어, 그래서 짐 나를 때 또 옮길 수도 있고요.
오빠가 편하지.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폴딩 박스라는 이 어떤 그 명칭에서 이제 알 수 있듯이 접어가지고 보관하기도 용이하고요.
네. 네, 수납도 어디에 사용 안 할 경우에 접어가지고 다른 데 치워두기도 괜찮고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사이즈별로 다 틀리게 있어요.
음, 음,
근데 저희는 여기 사십팔 리터가 제일 유용하긴 한데 조그만 거는 저기 안에다가 쓰고 있기도 하거든요.
음, 제일 유용해. 예.
이십오 리터 정도?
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유 상자, 운반 상자 요걸로 많이 쓰는 건데 그것도 괜찮아요.
예, 그 다음에 층층이 이제 이 단 구성으로 해서 마, 마치 서랍장처럼 저렇게 할 수도 있고, 선주가 지금 수건으로 가려놔 가지고 이제 그런데 저기 이제 반쪽을 이제 여-, 개방해 가지고 요렇게 이제 짐을 또 적재를 해서 꺼내 쓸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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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렇게. 네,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상판을 올려 가지고 테이블로도 가능하죠. 그죠?
네, 여기 위에 올려놓고 하니까 깔끔해 보이잖아요.
음, 그렇죠.
정돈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빅엔트 폴딩 박스 베스트 파이브 중에 세 번째로 저희들이 뽑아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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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이젠 네 번째로 넘어갈게요. 네.
네, 이제 일어나 볼까요?
예, 일어나야 됩니까?
<laughs> 일어나야 됩니다.
예, 예.
아, 네 번째는 뭐냐면 요거. 이거 자작 랜턴. 강철 영민님이 이렇게 자작해서 보내주신 랜턴인데, 요게 처음에는 이렇게 저희가 처음에 받았을 때는 돔 텐트 사용할 때였거든요.
아, 예. 어, 예. 어.
근데 거실형 텐트 사용하면서 여기 탁 다니까 다 밝아버려요.
음.
<laughs> 형광등이에요, 형광등.
어.
<laughs> 어.
그러니까요. 원래 저희가 이제, 이제 저희가 쓰는 랜턴들이 몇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그걸로 켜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겨울에 보면 그냥 그쪽, 그쪽 부분만 어.
네. 네. 한쪽 면만 밝아. <laughs>
밝아요. 이게 저희 같이 이제 촬영을 좀 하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불편했던 거죠.
그쵸.
근데 지금 이 자작 랜턴을 딱 연결하고 난 뒤에요, 이 거실 전체가 환해져 가지고 촬영하기도 좋고요.
네. 네. 다 밝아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저희처럼 촬영을 하지 않더라도 구석탱이만 이렇게 밝은 것보다 이 거실 전체가 밝으니 좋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상당히 저희들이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자작으로 하긴 했지만 충분히 구조를 보면요, 어, 이렇게 눈썰미가 있는 분들이라면 자작을 할 수 있는 이제 랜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게 엘이디 랜턴입니다. 여기 보니까 뭔가 적혀 있네요. 이엘비엘. 요런 제품들은 인터넷에서 그렇게 뭐 어렵지 않게, 아, 쉽게 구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여기에 이제 걸어서 요건 케이블이 있으면 되겠죠. 케이블, 그죠? 여기 이제 케이블이 있습니다. 요 케이블에도 보면 스위치를 연결을 해놨어요.
그러게요. 여기서 껐다 켤 수 있게 스위치가 돼가지고.
음. 음.
네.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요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자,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를 연결을 하면요, 랜턴을 이렇게, 어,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엘이디 랜턴에, 어, 스위치가 달린 선만 연결하면 완성이 되는 거죠.
네. 네, 겨울에는 좀 밝은 게 좋잖아요.
예. 음.
여름에는 이렇게 너무 밝으면 좀 그렇긴 한데 겨울에는 좀 너무 어두우면 금방 어두워지기 때문에 뭐 조-, 요리하기도 힘들고 너무 불편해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들은 상당히 베스트 아이, 베스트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강철 영민님한테 한 말씀 하셔야죠.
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감사합니다. 상당히 잘 쓰고 있어요.
네.
잠깐만, 이거 불 좀 켜자.
음.
갑자기 끄니까 좀 어두워.
음.
자, 그래서 이제 베스트 아이템 중에서 네 번째, 어, 베스트 아이템 요거 자작 랜턴으로, 어, 뽑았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베스트 아이템 뭐가 있을까요?
요거는 작년이랑 좀 겹치긴 한데 그래도 뺄 수 없는 거.
예, 뺄 수 없는 거.
네, 우레탄 창.
예, 예, 우레탄창.
아, 여기 밖에 <laughs> 보이지 않으면 너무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겨울에 텐트 안에만 있어야 되는데 창밖을 볼 수 없으면 너무 답답해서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을 것 같아요.
예. 어. 그렇죠. 그 다음에 막아버리면, 막아버리면 깝깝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렇다고 우레탄 창 없이 열어버리면 바람이 들어오니까 추우니까, 그죠?
밖에 보인다는 거. 응. 그러니까.
예.
<laughs>
자, 창문, 창문을 만들어주는 아이템입니다.
네.
우레탄 창.
요즘에는 이거 저희는 기성품이 있어가지고 이 저희가 쓰는 텐트가 워낙 예전에 또 인기 많았던 제품이라 가지고 국민, 국민 텐트 뭐 요런 것까지 됐었기는 했는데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제작돼서 나오는 게 있거든요.
예. 예, 예. 음. 예.
근데 없는 제품들도 너무 많아요.
예, 예.
텐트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자작으로 해가지고 우레탄 창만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음. 예, 예.
그래도 한쪽 면이라도 우레탄 창을 제작해가지고 쓰시기를 진짜 권장드리고요.
음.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없으면 답답해요.
예. 자, 그런데 우리 그냥 파이브로만 끝내버리면 조금 아쉬우니까 작년에 얘기한 거긴 하지만 작년에 베스트 파이브 중에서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고.
응.
왜? 지금 또 우리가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이제 리뷰로 올린 적도 있는데 심지어는 케이수환이라고 검색하면 그 뒤에 딸려서 연관 검색어로 나왔어요.
아, 그거?
케이수환 밥솥이라고.
<laughs> 요거.
자, 요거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밥, 밥이 아직 들어있는데.
워낙에, 음, 워낙에 이제 나름 이제 히트, 히트 친 상품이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요렇게 이제 밥솥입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했어요. 가격이 그때 얼마였죠?
만 삼천 원?
예, 만 삼천 원.
<laughs>
자, 그래서 밥도 가능하지만 그 밖에 만두, 어, 만두도 쪄먹을 수 있고요.
네, 찜기가 있어요, 찜기. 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밥할 때 그냥 뭐 냄비밥 하면 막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데 스위치만 딱 눌러버리면 밥 알아서 돼 있으니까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러면 요리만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전기 용량도 많이 먹지 않아가지고 그냥 캠핑장에서 쓸 수가 있어요.
어. 예.
네.
예. 자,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 년 <laughs> 선주가 추천하는 캠핑 꿀템 베스트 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했습니다.
파이브. 네.
플러스 원, 어, 오 플러스 원으로 어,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캠핑 즐기시는 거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들은 아주 꿀템으로 잘 쓰고 있다라는 거.
네.
그리고 여러분들도 뭐 여건이 된다면 한번 또 고민해 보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꼭 필요하진 않지만 있음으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생활에, 그러니까 캠핑의 질이 높아지는.
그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런 어떤 아이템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요.
선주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laughs>